지금 원서를 갈아엎겠다고요? 최초합하는 학생들은 진짜 안 하더라고요. 수시 면접하면 쏘피쌤! 안녕하세요. 합격률 91.8%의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입니다. 원서 쓰기 전에 굉장히 많이 불안해요. 당연해요. 내가 이걸 선택하면 이제는 수정하지 못해. 내 선택이 맞을까? 내가 선택한 게 우리 아이에게 정말 도움이 될까? 하는 생각은 전 충분히 이해합니다. 근데 그 전에 최초합하는 학생들의 공통점을 선생님이 알려드릴게요. 그 학생들은요, 본인이 무조건 원하는 학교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생활기록부에 리더십이 얼마나 있는지, 내가 지원하는 학과와 관련된 활동을 내가 얼마나 했는지, 내가 지원하는 학과와 관련된 과목의 성적이 얼마나 좋은지, 책은 얼마 정도 읽었는지, 내가 지원하는 학교에서 내가 선택한 전형과 내 생활기록부가 얼마나 적합한지를 확인 후에 지원을 해요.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하느냐? 누워있고 게임하고 유튜브 보고가 아니라 나에게 면접이 필요하다. 면접 준비해요. 나에게 최저가 필요하다. 부족한 거 학원 가요. 혼자 공부해요. 나에게 논술학원이 필요하다. 논술학원 가요. 불안해하고 누워있고 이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. 즉, 내가 할 일에 집중하고 액션을 취해서 실행을 하지, 어떡하지 어떡하지 될까? 내년에 다시 할까? 라는 생각은 최초합하는 학생들은 진짜 안 하더라고요. 알려드렸어요. 이제 하시면 됩니다. 수시 면접하면 쏘피쌤! 이 시기에 온 가족이 새벽에도 오고 막 아침 일찍도 와요. 왜? 이미 여러분이 많은 상담을 통해서 6개 또는 그 외에 많은 학교들의 리스트를 정해놨어요. 그런데 불안하니까 친구 아들의 케이스 말 듣고, 건너 건너 누구누구의 얘기 말 듣고, 이거 맞는 건가? 이 학교 할까 말까? 갑자기 이 학교가 되게 좋아 보이네? 쟤는 나보다 성적이 낮은데 왜 나보다 상향을 쓰지? 막 흔들려요. 막 아이가 흔들리고 엄마도 막 너무 불안해. 여러분이 많은 상담을 통해서 많은 고심 끝에 정한 6개 또는 그 외의 학교, 좋은 컨디션으로 선택한 그 학교가 맞아요. 왜 불안하냐? 할 일에 집중을 안 하니까. 합격하는 학생들의 특징은 불안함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일에 집중을 한다고요. 어머님, 아버님들도 힘드시겠지만 아이가 불안할 때 조금은 침착하게. 제일 불안한 건 누구다? 우리 아이예요. 왜냐면 자기 선택이고 자기 인생이잖아요. 자, 정리할게요. 객관적인 지표 없이 누구는 이랬대, 누구는 저랬대 라는 말에 다시는 흔들리지 맙시다. 약속하세요. 저는요, 많은 학생들을 매년 가르쳐 보면서 발로 풀고 막 이렇게 그냥 쉽게 했는데 연세대 갔대. 전 이런 학생들을 본 적이 없거든요. 글쎄요, 있을 순 있어요. 근데 저는 못 봤어요. 수많은 피나는 노력을 하고 눈물 쏟고 같이 으쌰으쌰 해서 그 시험 하나하나 하나하나 치르고 합격하는 거지. 쉽게 해서 되는 게 과연 여러분이 원하는 그 학교인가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여러분, 이제 마지막 두세 달이에요. 여러분, 진짜 다 할 수 있어요. 여러분 할 수 있어요. 우리 쫀득이들 할 수 있어요. 선생님 믿고 따라오세요. 여러분 스스로를 믿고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하게 하자는 거예요. 아시겠나요? 우리 불안할 시간에 뭐 한다? 잠깐만 불안하자. 그리고 뭐 한다? 내가 할 일에 집중하자. 그리고 결과는 덤덤하게 받아들인다. 우리 쫀득이 할 수 있다. 포기는 우리의 선택지에 없습니다. 합격하는 쫀득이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하더라고요. 우리 쫀득이들과 학부모님들의 선택은요? 수시 면접하면 쏘피쌤! 합격률 92.8%이지 면접 컨설턴트 우리 쫀득이들 응원하면서 프랑스 파리에서 인사합니다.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 가서 공부하거나 쉬세요. 할 일에 집중하자고. 안녕! 가! 수시 면접하면 쏘피쌤! 아직 에펠탑 보지도 못했어요. 자, 우리 잘해보자고요.